어제에 이어서 계속 함께 살핍니다. 어제는 일 절부터 삼 절을 중심으로 해서 은혜를 받았었는데, 자, 안디옥 교회의 장점, 안디옥 교회의 훌륭한 점을 살폈었습니다. 세 가지였지요. 안디옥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지만 서로 하나됨이 있는 교회였고, 두 번째, 안디옥 교회는 성령이 주시는 말씀이 있는 교회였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안디옥 교회는 순종하는 교회였다. 바울과 바나바가 그 교회의 기둥과 같은 귀한 존재들이었지만 성령께서 그들을 따로 세우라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두 사람을 안수하여 보내는, 안수하여 전도자로 파송하는 그런 일을 이렇게 순종하는 교회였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사 절 말씀 함께 봅니다. 같이 읽고 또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사 절의 말씀의 시작이 이렇게 되어 바나바와 바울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요 단어의 말씀이 퍽 우리에게 의미가 있습니다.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여러분, 두 사람은 안디옥 교회에서 안수를 받아 안디옥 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말씀의 표현이 확실합니다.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다. 안디옥 교회의 시험을 받아 보냄받은 자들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다. 이 말씀의 표현 우리에게 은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섬기면서 교회 속에서 여러 직분을 맡게 됩니다. 집사도 되기도 하고요, 권사도 되고요, 교회학교 반사도 하고요, 찬양대도 하고요, 여러 봉사 각 부서 부서에서 순장도 하고요, 여러 부서 부서 부서에서 이런 일 저런 일로 섬깁니다. 여러분, 누가 그 모든 일들을 내게 맡겨주신 겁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내게 그 일을 맡겨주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같이 고백합니다. 내 하는 이 모든 일은 성령 하나님이 주신 일입니다. 교회가 그 일을 하게 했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내게 그 일을 하게 하셨다. 성령 하나님이 그 일을 맡겨주셨다. 목사 누가 되게 한 겁니까?
하나님이 하게 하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 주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세워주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거예요. 목사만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그 모든 일도 성령 하나님이 하게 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성령 하나님이 이 일을 하게 했다 했을 때 그게 어떤 일이든 간에 성령 하나님이 하게 하신 일은 존귀한 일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일이고 굳은 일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 일을 성령 하나님이 주셨을 때는 존귀한 겁니다. 그래서 교회 일은 더 좋은 것 없고 더 나쁜 것 없고, 사람들에게 얼굴이 보여지고 사람의 얼굴이 보여지지 않는 것은 나쁘고 힘들고 아니요, 성령 하나님이 하게 하신 거기 때문에 다 존귀한 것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성령 하나님이 그 일을 하게 하셨을 때는 여러분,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도 더해 주셔서 성령 하나님이 능력 주셔서 그 일을 하게 합니다. 제가 늘 하는 얘기입니다. 세상과 교회의 차이가 뭔가? 세상의 일이, 세상의 일이 주어집니다. 세상에서 사람을 필요해서 세상에서 사람을 택해서 그 일을 맡깁니다. 여러분, 세상은 능력을 갖춘 자들을 택하여 능력을, 능력 이껏 일을 맡깁니다. 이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족한 자들을 택하여 능력 주셔서 그 일을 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약한 자를 택하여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는 것이고요, 어리석은 자를 택하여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겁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맡겨주실 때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교회가 사명을 맡길 때 우리 성도들이 종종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나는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족하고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나님이 맡기실 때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도 하나님이 더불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중요한 것은 받아들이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내게 맡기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 갖고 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잘 다듬으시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능력을 더해 주셔서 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다시 반복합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게 뭐라고요? 순종하는 자세입니다. 목사가 목사할 수 있는 능력을 다 갖고 있어서 목사를 하는 게 아니라, 부족하지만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일을 내게 맡겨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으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지혜도 주시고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능력도 주셔서 그 일을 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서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복음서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칠십 인의 사역자를 세웁니다. 그들을 전도자로 세웠어요. 그리고 그들을 보냈어요. 여러분, 칠십 인의 사역자들이 나가서 전도하고 돌아와서 예수님에게 보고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보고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본인들도 깜짝 놀랍니다. 귀신들이 우리에게 항복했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이 나타나서 불이 토해지고, 자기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이 나타나서 귀신들이 쫓겨가고, 깜짝 놀라서 선생님, 우리 앞에서 귀신들이 항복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부족한 그들이지만 주님께서 그들을 전도자로 쓰실 때 능력과 권세를 주셔서, 성경 말씀을 보니까 그래요. 우리 주님께서 친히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원수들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그들에게 부어주셔서 전도자로 내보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가서 자기들이 사역할 때 자기들도 놀랄 일이 벌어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께서 사명 주실 때 아멘으로 순종하는 자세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도 놀랄 만한 능력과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보십시오. 사 절 말씀을 보면 쭉 내려가 보면 이제 성령의 보냄을 받아 바울이 어디에 가게 됩니까? 결국 목적지가 어디였어요? 구브로 섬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사 절 한번 계속 봅니다. 다시 한번 봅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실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어디에 보내신 거예요? 구브로로 보낸 거예요. 구브로라고 하는 곳에 가서 분명 해야 될 일이 있기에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자, 두 가지를 말씀하겠습니다. 바울이 바, 사울과 바나바, 바울과 바나바가 구브로에 가서 무슨 일을 했는가 그 말씀하기 전에 이 구브로라고 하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 구브로는요, 로마 제국이 총독 정치를 하기 위해서 총독을 파송한, 총독이 머물러 있는 그러한 섬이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알면 총독하면 착취하는 사람들이고요, 폭정을 일삼는 사람들이고요, 대체로 다 나쁜 악한 사람들입니다. 이게 총독 아닙니까? 로마 나라를 대신해서 통치할 때 로마 나라를 이롭게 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엄청나게 착취하고 못되게 하고 군림하고, 이게 총독인데, 그런데 이 구브로에 있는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총독은 참 선한 총독이었습니다. 그들이, 서기오 바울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갈급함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서기오 바울이 머물고 있는 구브로 총독 서기오 바울이 있는 이곳에 바울과 바나바를 가게 하셨습니다. 자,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어디에 갔다고요? 구브로에 갔어요. 하나님이 이 두 사람을 구브로에 보내셨을 때는 구브로라고 하는 곳에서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기에 두 사람에게 그곳을 가도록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그곳에서 할 일이 뭐냐? 서기오 바울에게 복음을 주는 일이요. 서기오 바울을 예수 믿게 하는 일이요. 서기오 바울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일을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요. 성도님들, 그리고 성경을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에디오피아의 내시를 예수 믿게 하기 위하여 빌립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광야로 나가게 하시고 그 광야길에서 에디오피아의 내시를 만나 그에게 복음 전하고 그에게 세례를 베풀게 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 고넬료를 예수 믿게 하기 위하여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고넬료의 청을 받게 하고 고넬료의 집에 가게 하고 고넬료에게 복음 전하게 하고 세례받게 했어요. 여러분, 성령의 감동이 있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귀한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성민교회 성도들이 영적으로 베드로가, 빌립이, 바울이 성령의 감동하심 속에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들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렇게 세미한 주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여러분, 영적으로 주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이런 긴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의 소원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이러한 영적 깊이가 있는 이러한 하늘 백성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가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야기들 합니다. 목사님, 목회의 계획이 뭡니까? 목사님, 목사님께서 성민교회를 어떻게 목회를 하렵니까? 대답해야지요. 그런 질문에 대해서 목사가 대답하지 못하면 참 비전이 없는 목사이고 게으른 목사이고 지혜가 없는 목사이고, 그런 목사 어디서 먹겠어요? 목회 계획이 있어야지요.
무엇을 해야겠다라고 하는 철저한 철학이 있어야겠지요. 그러나 기억하십시다. 목회 계획 중에 가장 완벽하고 온전한 계획은 성령의 인도 따라입니다. 성령의 하게 하심에 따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아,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광야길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광야길에 들어갔을 때의 지도를 주셨습니까? 광야길에 들어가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너 한번 얘기해봐라. 네 계획이 뭐냐? 너 어떻게 이 백성들을 가나안까지 인도할 거냐? 한번 말해봐라. 하나님이 물으셨습니까? 모세는 그냥 광야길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를 받았더니 가나안 목전에 왔고 요단강 앞에 왔고 요단강을 걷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의 철저한 계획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기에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계획과 비전이 성령의 인도 따라, 성령의 간섭하심에 따라, 성령의 말씀하심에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영적 깨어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영적 깨어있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없습니다. 그리고 계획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자기의 뜻을 이루는 겁니다. 자기의 소원을 성취하는 겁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영적으로 맑아야 합니다. 영적으로 깊어야 합니다. 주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성령의 계시를 받을 수 있는 이 지혜입니다. 자, 다시 반복합니다. 빌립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셨습니다. 베드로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셨습니다. 바울에게 성령의 보내심을 받게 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더니 에디오피아의 내시를 만납니다. 고넬료를 만납니다. 오늘 본문의 서기오 바울을 만납니다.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예비한 이들을, 그 시대에 하나님의 세우기로 작정한 이들을 만나게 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성취도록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떻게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야 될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영적 깊이입니다. 영적 성숙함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하나님과 하나 되어짐이 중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목회 요즘에 그저 비, 비전을 세우고 무엇을 계획하고 하는 속에 혹이나 우리가 비전 세우고 무엇을 계획한다라고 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을 찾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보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은 아닌지, 내 소원을 이루고자 하는, 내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그 바탕에서 시작한 것은 아닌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원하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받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받는 겁니다. 성령의 말씀 듣는 겁니다. 영적으로 깊이가 있고 깨어있음이 있는 우리 성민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복합니다.